자, 오늘은 조선과 관련된 이야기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선 계속해서 매매가 가능한 섹터다, 여전히 좋다라고 좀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번 뭐 피크아웃 논란이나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도 어, 저는 항상 지금 오히려 눌릴 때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좀 강조를 좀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 조선주들 흐름을 보시면은 신고가 랠리 여전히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 조선주 만약에 포트에 없다라고 한다면은 하나 정도는 좀 가지고 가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고리즘의 강호진입니다. 자, 일단 오늘 새로 나온 기사들 몇 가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있는데 좀 굵직한 내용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좀 나왔었던 내용들 중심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화, 한화그룹에서 미국 필리조선소에 칠조 원을 투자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스가의 본격적인 속도를 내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는데요. 그 안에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해서 양국 간의 조선산업 협력도 본격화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미국 방미를 한 다음에 이제 필리 조선소까지도 방문을 했었죠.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좀 이슈가 좀 있었는데, 자, 지금 어쨌거나 이 조선에 대한 부분, 지금 국내 조선사들이 지금 해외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갑자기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 어, 좀 발생을 했죠. 특히나 지금 이 조선 일, 이 위를 좀 다퉜었던 중국, 이 전 세계적으로 이 중국에 대한 견제, 뭐 규제나 이런 것들이 좀 발생을 하게 되면서 K조선이 다시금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게 지금 단기적으로 끝날 어, 이슈가 아니고 어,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모멘텀이다. 근데 물론 지난 이십삼 년부터 사실 조선주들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벌써 뭐 이 년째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어, 상승 가능성이 좀 남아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요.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여기 내용을 또 보시게 되면은, 자, 한화는 필리, 필라델피아 조선소의 연간 건조 능력을 현재 일 척에서 일 점 오 척 수준인데 그것을 이십 척 규모로 끌어올릴 계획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캐파를 확 늘려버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미국 현지에서 생산을 할 수 있게끔 어 이제 마련을 하는 거죠. 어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한다면은 어 한화오션에 대한 모멘텀, 어 이런 것들도 여전히 좀 남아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오늘 추가적인 이슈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캐나다 육십조 규모의 잠수함 사업의 최종 후보로 선정이 됐다. shortlist에 올랐다라는, 어, 내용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정이 된 것은 아닙니다. 어, 말 그대로 이 최종 적격 후보인 shortlist에 선정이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대감이, 어, 올랐다라는 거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현대중공업도 그렇지만 뭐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 이와 관련돼 있는 value chain 종목군들이 좀 강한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도 보시게 되면은 자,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은 장보고 쓰리 배치 투를 캐나다에 제안을 했다라는 내용이죠. 근데 이 잠수함은 공기가 필요 없는 공기 불요 추진 장치와 리튬이온 배터리를 적용해서 삼 주 이상 연속으로 수중작전이 가능한 잠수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지금 범한퓨얼셀이 오르게 됐죠. 그래서 범한퓨얼셀이라고 하면은 이제 수소 연료전지라고 하면은 아마 에스오에프씨와 관련돼서 말하다 보니까 글이 좀 이상해졌는데 범한퓨얼셀인데, 어 이제 에스오에프씨에 대한 이슈가 좀 크게 부각이 됐었는데, 이 범한퓨얼셀을 두고 보자면은 뭐 데이터 센터나 이런 곳에 집중이 되어 있다기보다는 잠수함용 이 수소 연료전지에 특화가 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세계 두 번째로 이 에이아이피 연료전지를 개발에 성공한 그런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미팅을 가졌을 때 이 범한퓨얼셀이 같이 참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범한퓨얼셀이 크게 상승을 보였다. 그래서 장 초반에는 상한가까지도 갔었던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 나머지 value chain은 제가 조금 이따가 이미지로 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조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 최대 운항거리는 칠천 해리, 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정도로 어, 굉장히 좀 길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수직 발사관도 갖췄다. 그래서 어, 충분히 이런 작전들을 수행할 수 있는 잠수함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어, 이런 최종 선정까지에 있어서 조금의 메리트 혹은 어드밴티지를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기대감으로 어, 종목들이 혹은 관련주들이 계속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미포, 에이치디 현대미포가 두산 비나 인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게 되면은 두산 비나는 무엇이냐면 두산 에너빌리티의 베트남 법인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인수를 하게 됨에 따라서 베트남 조선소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형 가스 운반선을 본격적으로 이제 건조를 할 수 있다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이게 고수익성 이제 고마진의 선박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수익성이라든지 뭐 매출 캐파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더, 어, 좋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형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뭐 아래는 뭐 관련된 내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가스에 대한 지금 엘피지 뭐 혹은 엘엔지와 관련돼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스 운반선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좀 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장 마감 후에 나온 기사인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에이치디 현대미포를 흡수합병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합병을 통해서 조금 더 이 조선 혹은 이 중공업 쪽으로 포커스를 좀 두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고, 자, 비율을 보시게 되면은, 합병 비율을 보시면은 이제 현대 미포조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런 것들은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주식으로 전환이 되게 될 텐데, 그러면 내가 영 점 사오, 어, 사공오구일사육 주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간을 두고 아무래도, 어, 여기 이제 나오게 될 텐데, 이 기간 동안 이제 뭐 반대할 수 있는 반대 의사 통지 접수 기간이 또 있고요. 그다음에 뭐 주식 매수 청구 기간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합병하기 전에 한 달 정도의 거래 정지 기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공시 보시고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조선과 관련된 이슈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조선주들 계속해, 그러니까 계속해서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제 value chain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먼저 보시면은 LNG선 부품 공급망 value chain이죠. 자, 밸브 쪽에서는 피케이밸브, 이거는 이제 비상장이고, 이제 하이록코리아라든지 동방선기, 일승, 요 세 가지는 다 상장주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종목들, 어, 같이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 외에도 엔진 쪽으로는 에스티엑스, 에스티엑스 엔진이 있죠. 그 다음에 인화정공, 뭐 케이에스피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최근에 상장된 종목 중에 에스엔시스라는 게 있는데 오늘 굉장히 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속하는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그 외에도 뭐 한라 엠엠에스라든지 뭐 대양전기공업, 대양전기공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올 초부터 강조를 굉장히 좀 많이 드렸던 기업 중에 하나죠. 음, 여전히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LNG 관련돼서 보냉제를 생산하는 뭐 한국카본, 동성화인텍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다시 일승이라, 어, 일승도 포함되어 있고, 동아엔텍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 어, 동아엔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배제해 주시고, 나머지 이제 세진중공업 탱크를 생산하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잠수함 오늘 이제 캐나다 잠수함과 관련돼서 아까 장보고 쓰리가 언급이 됐었죠. 그래서 그 안에 뭐 원일 티엔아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에스티엑스 엔진 다시 한번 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범한퓨얼셀, 수소 연료전지를 공급하는 기업이고, 또다시 대양전기공업. 이 대양전기공업이 단순히 조명이라고 해서 누구나 다 조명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선박에 들어가는 이 조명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환경이 기본적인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검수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고 인증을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생각보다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대양전기공업이 어, 꽤나 독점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는 글로벌적으로 어, 글로벌 top tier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뭐 연축 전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value chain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조선주 강조를 좀 많이 드렸다라고 했는데, 지금 하단 이제 댓글, 어, 고정 댓글을 좀 보시게 되면은 링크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정보 공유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곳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정보 공유, 공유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어, 무료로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정보를 말씀을 드렸냐, 이제 어제 말씀드린 종목인데 삼성중공업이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저는 조선 여전히 봐야 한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최근 이슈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마스가 모멘텀이 여전히 지속이 되고 있고, 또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뒤를 이어서 삼성중공업 역시 엠알오, 미국 엠알오 사업을 진출을 한다라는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서 LNG 프로젝트를 지금 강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엘엔지선과 에프엘엔지의 좀 두각을 나타내는 삼성중공업이 부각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어, 수주에 대한 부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최근 지난 십팔 일에 총 여섯 척의 LNG 운반선을 또 수주를 따냈다라는 겁니다. 약 이조 원 규모의 수주라는 거죠. 굉장히 큰 규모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런 실적에 대한 부분 꾸준히 실적이 좀 늘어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렇게 실적 체크, 그래서 실제로 딱 보시더라도 실적이 순증하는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매출액도 늘어나고 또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당기순이익도 지난해, 어, 흑자 전환에 성공해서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어, 육천억 정도 달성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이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대, 이제 앞으로는 십일 퍼센트대까지 늘어나겠다, 뭐 요런 얘기들을 같이, 어, 적어뒀습니다.
자, 그런데 어, 중요한 것은 그래서 이것들을 기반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죠. 그래서 제가 뭐 이제 이피에스, 그 다음에 뭐 피이알, 뭐 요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이제 대략적인 목표가를 어, 계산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목표가, round figure를 좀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만 육천 원 정도로 잡고 보자. 그래서 조선 섹터의 투심을 무너뜨릴 만한 정말 큰 악재가 발생하지 않는다면은 우리 목표가 달성 충분히 가능하다. 지금 현재 주가를 보더라도 어때요? 중간중간 조선 피크아웃 논란, 이런 애, 이런 부정적인 의견들이 나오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우상향하면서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 섹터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역시나 뭐 이제 이만 오백 원에서 마감을 했는데 이만 원만 잘 유지한다면 단기 추세도 살아있고, 어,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이평선 이탈 전까지는 홀딩 가능하다. 아, 요렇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정보 공유방 통해서 계속 보내드릴 테니까 미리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차트 몇 가지를 한번 보게 되면요. 이제 한화오션 뭐 요런 것들도 지금 신고가 영역에 위치를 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삼성중공업 오늘 뭐 장중에 육 퍼센트대까지도 오르게 되면서 이만 이천 원 신고가 갈아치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역시도 이전에, 어, 이 부분은 넥스트레이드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의미 없는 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이 신고가를 경신한 가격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 이때도 눌림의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표기가 되어 있죠. 이때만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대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조선 섹터 눌림이 나오게 된다면 언제든지 매수가 가능하다. 앞으로 계속 보자 아, 말씀드리겠고, 그 외에도 뭐 기자재 관련주들 상당히 많죠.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엔진주들 강조를 좀 많이 드렸었고, 그 다음으로 좀 볼 수가 있는 게 현대힘스 요런 종목군들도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 상장 이후에 신고가가 나온 자리는 아닙니다. 자, 예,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이 조선 선박의 이제 블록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배가 한 번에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블록 형태로 우리가 배를 만들어서 이거를 이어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중간중간 다 나눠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블록을 생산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조선업황이 좋다? 그러면 현대힘스도 역시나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가벼워 보이지만 제가 어, 대양전기공업 같은 경우에도 지난 이제 연말부터 그 다음에 연초까지 계속 강조를 드렸었던 종목이거든요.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종목을 잡아야 된다. 시총이 굉장히 낮은 기업이다. 근데 더블 이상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그게 더블 이상 가고 여전히 지금 일 년 내내 우상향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런 흐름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선주들 혹은 기자재주들 계속해서 주목해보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조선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보 받아가셔가지고 많은 수익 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